어디 가는지 얘기해줘야지.
창피해.
앞머리 왜 이래?
나도 그랬더니 약간 저그려놨을 때. 아, 너 어떻게 파는지 내가 아나 모르지.
키오스크 일단 우리가 가서 봐보면 되잖아.
아, 진짜.
저질 체력이네.
그래서 그 애기들도 나오잖아. 그래서 와, 걔네는 어떻게 이 시간부터 준비를 할까?
어. 아, 아닌데?
아니야? 기다려보자.
셋이 찍어.
<laughs>
어. 아, 진짜.
어, 되게 자유로워 보여.
자유로워 보여? 잘 나오나요?
아, 그치. 어머, 어떡해. 이렇게 한 번씩 쳐다보고.
어디로 갔나? 다 필립입니다. 종각역 연결통로.
너무 좋아요.
오이용.
<laughs> 땀나서 나 넘겨놓은 거야, 나도.
난 앞머리가 왜 이러니?
원래 꼬리빗이 필수인데.
지금 점심 기다리는 중.
<laughs> 에이. <laughs> 약간 왜 일상 하는 사람들이 그 유튜브 아닌 사람한테 갖다 대면 이상한 표정 짓는지 이제 알았어?
배고파.
나도. 응.
소비끼리노?
밥?
그런가? 미쳤어?
잘 먹겠습니다. 아, 얘 처음 먹어봐.
너무 배불러.
윗배가 윗배가 나와.
어? 윗배랑 배가 너무 불러서 이러고 다니게 돼.
너무 웃겨. 아유, 배불러. 어머, 얼굴을 안 찍고 있어. 아, 너무 가깝잖아. 좀 뒤로 가야지, 언니.
아우, 배불러. <laughs> 아저씨란. <laughs>
어, 가자.
아, 진짜 이쁘다.
이것도.
샤라라.
너무 슬퍼. 결말 아직 모르지만 슬퍼.
나는 이미 알고 있다고. 박강현이라니. 내가 봤어야 했는데.
뭐래.
나도 여기 자리 잡았었는데.
근데 진짜 세린 언니 덕분에 <laughs> 진짜.
나도 되게 가까이 잡았었는데.
원래 처음이야.
가져갈까? 레슨이.
이거 이쁜데?
멋지도 있네. 멋지. 아니, 너무 다르잖아. 와우. 대박. 아무것도 사진 않았고 그냥 나왔습니다.
진짜 약간 가치가 있어. 내가 이거 돈 내고 돈을 얼마 냈다라는 생각이 안 듦, 보면.
<laughs>
근데 날 찍어야지 본인을 찍고 있어. 실제로 앞에서 부르고 있다는 게 안 믿긴다니까? <laughs> 너무 유튜브를 많이 봐서 그런지.
근데 그 눈을 떤가 하고 나서 우와 이러던데?
다 다쳐 거의 그 진짜 사람 소리 지르게 막 이러면서.
나 머리 왜 이래? 왜 이렇게 늘었어? 막 이랬다니까?
근데 기억이 잘 안 나.
너무 응. 어, 성공.
아, 이거 그거.
아름다운 자태다.
<laughs>
너 왜 나오는 거 못 봤지?
내가 반대로.